지금 제 거 탄은 팔오육 에이원 열다섯 발인 거 확인했고, 이 팔오육 에이원은 삼십팔 관통입니다. 이 삼십팔 관통으로 오스프리를 몇 발에 잡는지, 오스프리 노클이고 삼십팔 관통으로 몇 대를 잡을 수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와, 열한 발이네요. 열한 발. 방탄복 내구도 칠. 사실상 방탄복이 다 터지고 관통이 됐어요. 배그는 보통 이클 방탄복 하면 이 헬멧이 그 빨간색으로 조금씩 조금씩 차잖아요. 그런데 내구도가 일만 있어도 이클의 효과가 있잖아요. 그냥 얘는 그냥 영클이나 일클 느낌인 거야. 이해하셨죠? 그래서 방금 저 방탄복은 이 내구도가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오클이 아닙니다. 개똥탄으로도 뚫리는 내구도예요, 얘는.